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부르지요. 크리스마스가 오기 전, 성탄절이 오기 전 4주간의 기간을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부릅니다. 이 절기는 예수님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절기이기도 하면서 이제 다시 이 땅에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좀 교회학교 같은 좀 질문 하나 드릴까요? 여러분, 대림절과 성탄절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잘 대답을 잘 하셨습니다. 제가 성탄절이 오면 한 가지 좀 생각나는 게 있어요. 교육전사를 제가 나갔을 때, 제가 나갔을 때는 이제 교회마다 24일, 12월 24일 저녁 때 모여서 교회 학교 발표하는 교회가 많았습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도 24일 날 저녁 때 교회 학교에서 준비한 것을 가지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날 참 진행이 잘 됐습니다. 나와서 같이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성극도 하고 점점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산타클로스가 등장했습니다. 뒤에서 풍채가 좋은 분이 산타클로스 복장을 하고 선물을 나눠주면서 들어왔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느 교회학교 부서 부장님이었는데 제가 그런 생각했습니다. 제 마음이 좀 그때 좀 이상했습니다. 사람들이 참 즐거워하고 선물 받고 좋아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헷갈려합니다. 그동안 준비를 했잖아요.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그 아기 예수님 오시는 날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연습하고 그렇게 즐겁게 발표를 했는데 누구를 위해서 했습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했습니다. 갑자기 산타클로스가 등장해서 주인공처럼 등장을 한 겁니다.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게 아닙니다.
아이들은요, 헷갈려해요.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이날의 주인공은 누구지요? 예수님이신가요? 아니면 산타클로스인가요? 아니면 두 분 다인가요? 아이들은 헷갈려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2월 24일에 그 밤에 아이들 머리맡에 또 손자 손녀의 머리맡에 선물을 두시지 않습니까? 아이가 이제 아침에 물어보지요. 이거 누가 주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혹시라도 산타클로스가 밤에 와서 두고 갔지요? 라고 대답을 해 주십니까? 어떻게 대답을 해 주시는지요? 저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선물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엄마 아빠가 준비한 거란다. 예수님의 생일이야. 그래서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께서 선물 주신 거나 마찬가지야. 그것을 기뻐하면서 엄마 아빠가 준비한 거란다. 우리 함께 축하하자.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을 지금 볼 텐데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잘 설명해 줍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자, 1장 1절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태초에 누가 계셨습니까? 말씀이. 이 말씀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태초에 예수님께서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삼위일체에 대해서 벌써 설명하고 들어가지요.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자, 3절에 보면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누구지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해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말씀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인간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예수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 날을 기념해서 성탄절, 크리스마스라고 부릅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는 기간, 이 4주간의 기간을 기독교에서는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절이기도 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로부터 말씀을 들었습니다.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누굽니까? 증언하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오늘 제가 묻는 대부분은 다 예수님입니다. 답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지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사도 요한은 고백합니다. 사도 요한이 살던 당시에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대단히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박해를 받았습니다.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너무나 중요한 고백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람어로는요, 마라나타, 마라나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지요? 마라나타? 그게 아람어인데요. 이 마라나타를 이제 신약성경 헬라어로 번역할 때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 의미가 동일하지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도 요한은요, 또 그 시대를 살아갔던 기독 공동체 사람들은 너무나 이 기도가 절실했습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옵소서, 강림하여 주옵소서, 너무나 간절하게 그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기를, 다시 오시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신앙은요, 너무나 중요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신앙이 분명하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성경 본문 말씀으로 읽은 말씀이 예레미야 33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앞으로 유다 백성들이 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지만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 예루살렘에서 춤추며 즐거워하며 기뻐할 것이다. 이 말씀을 주십니다. 자, 예레미야 33장 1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자, 히브리어 이 원문에 보면 좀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보라라는 말이 가장 앞에 있습니다. 힌네라는 단어인데요. 힌네라고 하면서 이제 이 문장이 시작됩니다. 보라, 무엇을 봅니까? 무엇을 보죠? 무엇을 보라는 겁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어떤 내용입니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자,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 이제 이스라엘이 나중에 회복될 것이다. 유다가 회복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것을 성취할 날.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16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아멘. 자, 그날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그때 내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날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셨지요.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셨습니다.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개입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 33장 말씀을 봤는데요.
여러분, 예레미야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현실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에서 이들은 여전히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도, 예배를 드리는 인도하는 제사장들조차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제가 지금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에 이 사람들은 모여서 겉으로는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이 보시니까 나를 믿는 자가 없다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슬프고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징벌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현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현실과 신앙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지요. 자, 히브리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하는데요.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질문을 여러 개를 드리는데 거의 대부분 답이 예수님이지요. 자, 대제사장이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고난도 당했습니다. 아픔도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픔을 그분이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충분히 아시고 우리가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고 우리가 힘들어할 때 같이 힘들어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시는지요? 16절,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은혜를 얻기 위해서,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다시 말하면 주님 앞으로 나아간다. 하나님 앞으로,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떻게 나아갑니까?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말씀을 붙들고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살기 괜찮으십니까? 요즘 이제 제가 교인들도 그렇고 밖에서 만난 분들도 좀 물어보면 요즘 좀 괜찮으세요? 좀 직장, 사업 좀 어떠세요? 그러면 훨씬 많은 분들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세요. 참 어렵습니다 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의 세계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대답을 하실 것 같아요. 목사님, 기도는 기도고 현실은 현실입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를 알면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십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영안을 열어주시고 현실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십니다. 기도와 현실은요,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고 돌아서서 잊어버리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주님, 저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제가 할 수 없는 것이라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상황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주님 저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기도가 멈춘 분이 계시다면 다시 오늘부터 기도하십시오. 성경 읽는 것, 이제 성경 읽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십시오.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문제가 풀려나가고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촌동교회 정말 영적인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내년에 말씀과 기도로 성장하는 교회라고 하는 그런 표를 가지고 나갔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우리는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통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개인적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고 모였을 때마다, 우리의 기관과 공동체마다 모였을 때마다 기도할 때 그 영이 우리를 깨어나게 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이전에 제가 여러분 교회 부흥을 정말 믿으세요? 원하세요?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전 그 말씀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영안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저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주님 우리 가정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성장과 부흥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들이 깨어 있어서 기도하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역사 가운데에서 주께서 은혜를 주셨듯이 앞으로 남은 그 역사 가운데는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하나가 되길 원하고 말씀 가운데 깨어있길 원하고 말씀대로 믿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기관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였을 때마다 기도하게 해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정말 주께 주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겉으로 나타나는 모든 모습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기도로 준비하며 함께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할 때 주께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새 가족들을 하나님 이곳에 보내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에서 성장과 부흥의 역사를 우리가 볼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 부흥의 역사 가운데 우리들 모두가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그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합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매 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전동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도의 용사로 세워주시고 간절하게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인생의 문제가 풀려나가고 가정의 문제가 풀려나가고 하나님 그런 은혜를 그렇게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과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친히 이끌어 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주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